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아멘. 지난번에 공부한 것과 같이 성막이 있고요. 성막에 어, 들어가는 문이 동쪽이가 있습니다. 동쪽이고 여긴 서쪽이고 여긴 남쪽이고 여긴 북쪽이면 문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문 안으로 들어가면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가 있는데 이 성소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여기는 성소라 그러고 여기는 지성소라고 그럽니다. 근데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이 남쪽에 촛대가 있어요. 이제 촛대가 있는데 밑에 촛대 받침이 있고 촛대가 있어요. 북쪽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분향단이라는 단이 있어요. 오늘 촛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촛대에 대한 그 성경적 기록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 촛대, 등대라고 하는 이 촛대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삼십일 절입니다. 너는 정금으로 등대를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하게 하고, 그 등대를 만들 때는 등대 줄기하고 꽃받침을, 꽃을 먼저 만들고 등대를 이렇게 만드는데, 이렇게 등대가 있으면 가운데 있는 꽃 받치는 것, 꽃 여기 등대 받침하고 줄기하고 꽃받침하고 여기에 이제 또 잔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먼저 만드는 것입니다. 가운데 줄기를. 자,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가지 여섯을 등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그 세 가지는 이 편으로 나오고 그 세 가지는 저 편으로 나오게 하며, 이렇게 어, 나올 때 세 가지를 나오게 하는데 이렇게 이제 세 가지씩 이렇게 세 가지씩 나오게 하겠죠. 여기 이렇게 이쪽에 세 가지, 이쪽에 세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가지가 나오죠. 그럼 총 몇 가지입니까? 일곱, 일곱 개죠. 가지는 일곱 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본, 본래 있던 줄기까지 합쳐서. 삼십삼 절요. 이편 가지에 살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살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같게 할지며, 등대 줄기에는 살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 한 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며, 이렇게 두 개의 줄기가 같이 연결되게 하라고 하는 거죠.
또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하게 하여 전부 정금으로 쳐서 만들고, 여기서는 정금으로 만드는데 이 여기는 나무 없이 정금으로 다 만듭니다. 정금으로 만드는데요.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정금으로 만들지니 등대와 이 모든 기구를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아멘. 정금 한 달란트로 등대를 만드는데 한 달란트의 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 혹은 사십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양이죠. 우리가 쌀 요즘은 이십 킬로그램짜리잖아요. 옛날에 사십 킬로그램인데 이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이상 되는 분량이라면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게도 굉장히 나가는 그 무게예요. 이것으로 만드는데 이 등대가 뭐냐 이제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가운데 있는 줄기가 그리스도고 옆에 있는 붙어 있는 가지는 어, 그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성도다, 이렇게 이제 또 설명을 했어요. 근데 여기는 전부 정금으로 만들기 때문에 전체가 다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해요. 뭐 그 설명이 틀렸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모든 것은 성경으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는지 우리가 좀 봐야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등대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은 확실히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만 상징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 대해서 해석할 만한 것이 계시록 일 장에 나옵니다. 계시록 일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구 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다니. 사도 요한이 밧모라는 섬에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사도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보니까 너무나 고함을 잘 지르니까 번개 치는 거 있잖아요. 번개 치면 어때요? 우르르 쾅쾅쾅쾅 하고 그 뇌성이 울리잖아요. 뇌성 울리는 소리처럼 그렇다 그래서 우레의 아들이라는 보아너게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어요. 사람이 얼마나 자기 주장이 강했겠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를 기록할 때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기록을 했어요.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는 얼마나 예수님 사랑에 대해서 기록을 잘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들에서 사랑의 사도로 바뀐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변화죠. 그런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그 사도 요한이 그 로마 황제가 핍박을 할 때 기름가마 속에 들어갔는데 불타지 않고 기름가마 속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죽질 않았어요. 끓는 기름가마 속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밧모라는 섬에 귀양을 간 것입니다. 그렇게 경건한 사람이에요. 제가 설교를 할 때 그러죠. 이런 사람에게 천사가 나타났으면 천사하고 비슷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도 요한이 천사 앞에 엎드려서 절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는 사도 요한이 아무리 예수님 사랑을 받아서 변화돼도 천사하고 비교해보니까 천사보다 너무나 못한 거예요. 그래서 천사한테 엎드려서 경배하려고 그러니까 천사가 그렇게 하지 말고 나는 너와 함께 된 형제니. 사도 요한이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았지만 천사의 삶에 비교하니까 자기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라는 걸 깨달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사도 요한과 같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얘기한 것이에요. 그런 천사를 우리가 숭배한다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를 숭배해서는 안 된다는 그 설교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만 왜 구주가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사도 요한은 예수의 고난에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그 밧모라는 섬에 유배돼 가지고 있는데 십 절 보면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승천한 다음에 복음을 전하러 세계 곳곳에 다녔습니다. 자기가 쓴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예요. 주님이 가신 다음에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말씀하신 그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다린 사람입니다. 이제 나이가 거의 백 세가 돼가지고 머리가 하얀 이 사도 요한에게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십일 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하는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 음성이 들렸는데 그 음성을 듣고 싶어서 몸을 돌린 것입니다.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아, 여기 촛대가 나와요. 근데 여기 구약에서 만든 촛대는 일곱 가지가 있는 촛대였는데 이걸 그냥 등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촛대를 어떻게 봤냐면 이렇게 일곱 촛대가 있으면 요 사이에 다니시는, 여기 사이에를 거니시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십삼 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사도 요한이 꿈에도 그리던 주님을 본 것입니다. 자기가 일평생 기다렸던 그 주님을 이 이상 가운데 본 거예요. 사도 요한의 살아생전에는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지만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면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사도 요한이 꿈에도 그리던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이 만났는데 예수님이 일곱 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모습을 본 거예요. 십육 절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이런 성경을 읽으면 우리가 흔히 어떻게 하냐면 일곱 별이 뭘까? 그 다음에 좌우에서 날선 검이 나오면 이거 뭘까? 이렇게 자꾸 하는데 성경에는 그 답이 앞뒤에 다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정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주님을 만난 사도 요한이 천사를 보고도 엎드려서 경배하게 생겼는데 예수님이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던 예수님을 봤는데 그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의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가지고 예수님 앞에서 그냥 죽은 자 같이 엎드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아무리 고상한 그것도 예수님 앞에 가면 그게 너무 형편없는 의라고 하는 것을 이런 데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내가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으노라. 왜 죽었어요? 이 사도 요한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 사도 요한에게, 더럽고 죄 많은 사도 요한에게, 우리의 아들이라고 보아너게라는 별명 가진 사도 요한에게 사랑의 사도를 만들었던 그 주님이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기 위해서 죽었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사도 요한이 본 것은 이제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해요. 이십 절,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니라. 일곱 금촛대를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라. 그러니까 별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일곱 별은 교회에 보낸 사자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리는 사자, 그 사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일곱 촛대는 뭐라고요? 일곱 교회니라. 여기서 나오는 이 등대가 신약에 와서는 일곱 기둥처럼 서 있는 일곱 촛대였지만, 촛대로 이렇게 더 확실하게 나오지만 이것을 이렇게 축소해서 갖다가 인간의 눈에 보여줄 수 있도록 성막 속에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 뭐냐, 뭘 상징하냐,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건 맞아요. 맞는데 이것도 그리스도를 상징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일곱 촛대는 뭐라고요? 일곱 교회라고요. 그러면 이것도 뭐가 돼야 돼요? 교회가 돼야 돼요. 성경은 이렇게 해석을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여러 가지의 형편들이 있었지만 유대교라고 하는 한 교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 줄기입니다. 한 줄기, 한 줄기에서 있었고, 여기는 일곱 시대에 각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사데, 빌라델비아, 라드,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시대마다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상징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이끄시는 그 교회를 보여주기 위해서 일곱 금촛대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할 때 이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면서 돌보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보이는 이 금촛대는 예수님을 상징하지만 이 교회는 누구를 보여주는 곳이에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곳이잖아요. 이 금촛대는 교회를 보여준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 여기에다 뭘 채우잖아요. 촛대에 불을 밝히려면, 여기에 등대에 불을 밝히려면 기름을 채우잖아요. 이 기름은 성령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불을 밝혀야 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피로 산 교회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빛을 증거하게 하셨어요. 이 시대에 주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이끄신다고 하는 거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들에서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교회는 든든히 서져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피로 샀다고 하는 말씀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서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이 교회는 예수님께서 피로 산 교회입니다. 피로 산 교회를 누가 치게 하신다고요? 성령께서. 이 기름이 그 등잔에, 등, 그 촛대에, 등대에 가득 채워져 있었던 것은 성령께서 교회를 꽉 채워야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교회는 그때만 빛을 발합니다. 인간의 이심과 욕심과 이런 걸로 채워져서는 안 돼요. 성령으로 채워져야 돼요. 그래서 계시록에 있는 일곱 교회를 얘기할 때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이렇게 일곱 별을 붙잡고 있죠. 일곱 금 촛대 사이, 일곱 교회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이렇게 등장하잖아요. 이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교회 사이를 다니고 있다고요. 일곱 금 촛대 사이를 다니신 이가 가라사대, 이렇게 시작한 에베소 교회의 그 이야기가 칠 절 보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서 일곱 교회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곱 교회를 보호하시는, 교회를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해서 역사되는 교회는 성령으로 가득 찬 교회가 돼야 돼요. 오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코로나든 더 크만 험한 어떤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까닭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감찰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으로 채워진 교회는 성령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도 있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사람은 정확하게 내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지만 이 등대를 채웠던 기름이 성령을 상징하고요. 이 교회를 밝히기 위해서 교회를 채웠던 것도 성령을 상징하는데 그 성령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보세요. 잔이 가지가 있고 줄기가 있지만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뭘 만들어요? 하나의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거잖아요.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따위 코로나십구, 이제 다가올 어떤 환난, 핍박, 기근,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 같은 것들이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우리는 이것을 그냥 녹여서 만든 것이 아니고요. 이것을 쳐서 두드려서 만들었어요. 교회는 끊임없이 망치 소리가 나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을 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완성된 교회는 성령으로 가득 채워서 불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빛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한 구세주다. 세상에서 하나님 앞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이것을 가르쳐주면서 끊임없이 빛을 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칠 절이죠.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제가 아까 코로나십구 얘기했지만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만 있으면 이 모든 것은 넉넉히 이긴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참 많이 얘기했죠. 사망, 사람이 죽고 사는 일, 생, 그 다음에 생명 구하려고 하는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은 사람이든 아주 낮은 사람이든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교회 사이를 다니시면서 우리를 끊임없이 붙들고 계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등대를 통해서 하나로 연합되어야 되는 교회에 대해서 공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이때에 촛대 사이를 다니시면서 교회를 돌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을 붙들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기근이나 환난이나 역경이나 핍박이나 교회를 짓누르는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어있으며 세상의 어떤 시련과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